네, 아, 협공을 와, 물러서지 않고 호선에 이제 야, 샷발이한테 호선으로 맞서겠다. 와이제이티님 어서오세요. 네, 협공 왔는데, 네, 백이 당황했죠. 네, 일단 붙이는 게 일감인데 높게 두고 원래 붙이는데 이렇게 뒀는데, 네, 일단 붙이는, 붙여야 되고 백은 네, 어떻게 대처를 할지,
진로에서 샀지.
네, 어떻게 될지, 아, 네, 맛보기로 보겠다는 건데 여길 일단 주고 나가면 어떻게 되죠? 여기를 단추고 나가면 복잡하네 모양이.
불 처음인데 진짜 무슨 좋아.
네, 흑이 이거는 굉장히 불만이죠. 뭔가 이렇게 버티면 이걸 하나 밀고 낙을 캐두고 받겠네요. 백이 흑이 뭔가 걸린 느낌인가요? 느낌이. 네, 민수님 어서오세요. 그럼 걸렸나요, 흑이? 어떻게 될지. 아니요, 그냥 밖으로 미는 것도 괜찮은데, 아, 이거 잡기는, 아, 거리의 바둑님, 네, 어서오세요. 음, 또 따나요, 여기를? 네. 그럼 백이 잘 됐죠, 처리가. 아이, 무난하게 되고 있죠, 또. 아, 그냥 계란 묻히고요. 일로 또 젖힐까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네, 그럼 먼저 이게 중복이에요, 흑이 중복. 두고 뭐 이을 수도 없고, 예, 젖힐 수밖에 없는데, 느나요? 예, 손을 빼죠, 그냥. 야, 거기까지 협공을 해요? 그냥 받아, 음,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삼, 삼을 들어가나요, 일단?
이거 뭐냐? 이 고객님이 좋다고.
일단 뭐, 삼, 삼 들어가는 거 괜찮아 보이죠? 양옆공도 갈 수 있고요. 아니면 그냥 뛰어있지. 네, 양옆공 가죠. 백이 정석대로 둬줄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하나 빠지고, 아, 이어서, 아, 여기 막혀서, 네, 밑으로 두는 게 좋은데 터지거든요.
주방사람도 있었거든요.
네, <clears throat> 야, 이거 이렇게 해도 그냥 받아줘도 또 받아야 돼요. 왜냐면은 붙일 수도 있기 때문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여기 또 받아야 돼요. 네, 그렇게 해도 여전히 붙일 수가 있고 그냥 받아주겠죠. 반발을, 네, 받아주고 또 받아야 돼요. 어차피 지금 다 지워줘요. 여기 엄청 두터워졌죠, 백이. 네, 이 돌도 공격당하고, 네, 안 받기도 어렵고, 젖히면 씹는 게 선수니까 늘면 자체로 그냥 당해 손에 빼버리는데, 얘를 바로 젖혀서 둘 수도 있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두고 이으면 <clears throat> 자체로 못 살았어요. 그냥, 그냥 있는 게 낫겠네요. 그냥. 네. 막아도, 예, 쌈지 뜨고 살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두면 그냥 늘면은 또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냥 젖혀 있을 수도 있어요. 흑은.
받아주나요?
그냥 받아주나요? 네, 젖혀 있고 싶죠.
근데 못 찾아.
호치인데 이거는 자체로는 못 살죠. 봉쇄 다음 또 지켜야 돼서. 네.
근데 뭘 못 찾아?
그걸 못 찾지.
종이를?
갖춘다.
이게 백이 약간 의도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얘가 이렇게 두터워지면 이렇게 잡으러 갈 수도 있어요. 이거를 두터워지면. 아, 뭐죠? 미스인가요? 어, 일부러.
이분이 기억은 못하는 줄 알고 있겠네, 지금.
어, 무슨 거 있잖아.
네, 여기를 이렇게 어떻게 처리하느냐. 근데 여긴 못 들어가죠 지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야, 이걸, 네, 엄청 커요 이게. 터지면 이것도 잡으러 가서 다 지어야 돼요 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기세가 좋아요. 기세가 못 젖힌다 여기는. 네, 이어야죠. 들어서도 나요. 들어서. 네, 그럼 백도 이어야죠. 흑이 뭔가 여기를 먼저 와야 될 것 같은데
생각한 거야?
삼, 삼만 가도 이거 너무 커서, 네, 여기 둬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남국민?
응.
열.
왜?
여기는 뭐 어느 정도 집이 다 생겼기 때문에.
두 번 남았습니다.
어디 대학교? 음.
이거 어떻게 알려면 되지?
마시프레스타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뭔가 여기 차렷을 해야 돼요.
하나도 안 보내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에서 뭔가 안 하면, 네, 집이 너무 부족해요. 이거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네, 두죠. 근데 또 백은 또 살려나올 수도 있어요.
뭐야?
암센터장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걸 지키라는 거죠. 흑 보고. 근데 이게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잡으러 갈 수도 있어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네, 뭔가 받기가 애매하죠, 흑이. 네, 살아, 살아야 돼요, 이거. 나와서 끊어버리나요, 그냥? 네, 뭐, 단 치고 밀든 그냥 늘든 하면은 이거 살아야 되는데, 끊겨서 단수 치고 밀지. 네, 그냥 두는데, 네, 이거 호구 치면은, 네, 이거 살아야 되죠. 네, 아, 이어서 살아야 되는데, 네, 이제 이돌 어떡하죠?
왜 안?
네, 오는데, 너무 커요, 너무 커. 네, 그냥 맞고,
이거 시청자고?
네, 그냥 맞고, 끊겠죠. 들고, 네. 치바 젖혀서 두나요? 젖혀서. 치바는 그냥 막으면 안 되니까, 뭐 여길 먼저 든다든지, 치받는 건 안 돼요. 아, 젖혀서 둬요. 이걸 쪼이면 어떻게 되죠? 근데 백이? 쪼이면 이거 백이 죽었죠, 세 점이. 네, 그래서 여길 먼저 두는데, 음,
음, 아니면 이거를
일단 나가야 되는데, 그냥 쭉쭉 타고 나오죠. 흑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이 중앙의 집이 굉장히 크게 났어요. 네, 여기 두고 미는 것까지 뭔가 선수가 돼야 되는데, 와, 여기 미나요? 미? 어, 밀면은, 흑이 밀면은, 잠깐 밀면은, 아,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미는데, 그걸 못 봤죠. 백도 예, 못 봤죠.
위에 하나,
음.
다 손술하고
하나, 둘, 셋, 넷, 여섯,
다 손술하고 이걸 뒀을 때 예, 어떻게 되겠지? 어? 아, 이거 나가는 건 약간 실수인데요. 아, 이건 수상전이 안 돼요. 이거는 쭉쭉 밀면은 여기 끊기는 맛도 있고, 예, 이렇게 해서 끝난 것 같아요. 네, 끝났죠. 초반부터 예,
응? 저 사람 피아노에 나와서 나.
예, 그것도 흑이 잘 안 돼요. 음. 그냥 받아줘도 되는데 두께 예, 처음부터 싸움 걸어서 백이 잘 됐기 때문에 네, 그쵸. 저 이렇게 그냥 무난하게 두면 돼요. 무난하게 두고 그 다음에 뭐 백도 걸치든지.
그러니까 이게 느는 방향이 지금, 예. 근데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뭐 일로 일로 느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음, 뭐 이런 식으로 느나요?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축이 안 돼요. 축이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야,
이게 어떻게 될지 궁금하겠네. 이게
찌찌네, 찌찌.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죠? 백이
좀 성공하고
어떻게 돼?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백이? 에이, 이렇게 한번 복잡하게 될 것 같은데, 이거 두면은 그냥 이렇게 잡아요. 이거를 그냥 둬야죠. 이거 그냥 두고 이렇게 벌려야죠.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또 이렇게 둬야 돼.
내가 시간이 빨만
이렇게.
엄마가 좀 꾸준히 끼워놔.
그래야 나중에 여기 맛도 이런 맛도 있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고기 먹어.
이렇게 두면은 여기도 막히고 또 막히고 두터워져요. 백이 뭐 완생이긴 한데,
그때 그거 평생 소용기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것도 아까 받아야 된 이유가 이렇게 했는데도 했는데도 여전히 맛이 있어요. 여전히 또 받아야 돼요. 예, 했는데 또 받아야 되니까 굉장히 중복이죠. 그냥 젖혀서 이었는데 그냥 손 뺀 느낌? 돌은 많이 두자 했는데 획이 없어요.
사용을
솔직히 한 적이 없네.
예, 이것도 못 살아있죠.
사용하지.
또 백이 이렇게 두터워지면 또 살아야 되니까,
되게 두 개 가고 이거 이런 거
잃어버려서 진짜 완전 잃어버릴 뻔했네.
아이고야, 화면도 끊기고.
이렇게 두는 게 낫지 않나요? 이렇게 끝나 어차피. 아, 이런 거 다 치고, 예, 그 다음에 뭐 도망을 간다든지. 또 이렇게 두면은 자체로 이게 이득이죠. 왜냐면 여기가 이런 맛이 있어요. 이게 못 둬. 이게 백이 다 쪼일 수 있잖아요. 이런데도 약간 선수성이고, 얘도 이제 뭐 여기를 어딜 받으라는 건데, 예, 받기가 애매하죠, 흑이. 예, 이렇게 두니까,
자극한 거야.
예, 받아야 되죠. 이렇게 다 했는데 여기를 살아야 되니까, 예, 여기 왔는데 답이 없어요. 여기서 약간 뭐 수가 날 뻔 하기도 했는데, 아까 샷발이가 보여줬듯이 키 두는 수가, 예, 굉장히 좋은 수예요. 이 수가 다른 수는 다 안되죠. 다 안되고, 그래서 여기를 먼저 밀었는데, 이거를 먼저 이렇게 치는 게 별게 없나요? 쳐도 따버리나? 얘가 여기를 만약에 따면은 이렇게 둬서 여기를 뭐 지키면 이렇게 나가서 여기를 끊을 타이밍이 그래도 약간 어렵나요? 여기? 아무튼 뭐 이거는 무난하게 끝났죠. 끊기는 맛도 있고, 예, 그러니까 초반에 여기가 수를 더 많이 투자해서 너무 두터워졌어요, 여기가. 아, 열 개 감사합니다. 네.
음.
아, 엘오에스님 열 개 감사합니다.